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가지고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두 주 동안의 말씀을 돌아봐야 합니다. 두 주 동안 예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두 가지 죄의 뿌리를 뽑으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속으로 분노하기만 해도 이미 살인한 것이라며 그 분노의 뿌리를 뽑으라고 했습니다. 또 이어서 간음의 예를 들면서 어떻게 하면 그 탐욕의 뿌리를 뽑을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시 유대교 랍비들은 아내에게 이혼 증서만 써주면 아내를 버려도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어떤 경우라도 간음을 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가르침은 하나님 말씀을 이용해서 죄를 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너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죄를 가리고 사람들을 속이려는 자들에게 하신 경고입니다. 당시 유대인 랍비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지 않고 그 밖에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을 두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속임수로 자신의 죄를 가리려는 것을 아시고 어떠한 맹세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거짓된 맹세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항상 진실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삼십삼 절을 보면 유대교 랍비들의 가르침이 나옵니다. 삼십삼 절은 역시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유대교 랍비들이 자신들의 뜻대로 구약의 율법을 해석하여 가르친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옛사람에게 말한 바 나는 이렇게 말한다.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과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을 합해서 말한, 말씀하신 겁니다. 자세히 보면 유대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켰는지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은 거짓 맹세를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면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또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은 주께 서원했으면, 맹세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맹세에 관한 이 두 구절의 핵심은 거짓말하지 말고 약속한 것은 꼭 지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남을 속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맹세 자체가 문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신성모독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맹세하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초점을 바꿔놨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맹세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들은 신성모독을 하지 않고 맹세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낸 것입니다. 말씀에서는, 오늘 말씀에서는 주 앞에 서원한 것을 지키라고 했으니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보면 주님 앞에서만 서원을 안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어떻게 하면 신성모독을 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맹세하지 않고 정교하게 세부 규칙을 만들어서 맹세를 안전하게 할까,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예수께서는 외식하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눈먼 인도자들아 라고 부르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저들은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되지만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어리석고 눈먼 자들이라고 부르시면서 금이 중요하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 중요하냐 라고 하셨습니다. 이들의 말장난은 십팔 절에도 계속됩니다. 십팔 절에서는 제단을 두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되지만 그 제단 위에 있는 제물을 두고 맹세하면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는 예물이 중요하냐 아니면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 중요하냐 책망하셨습니다. 이거는 예물이 중요하다, 제단이 중요하다, 아니면 성전이 중요하다, 그 금이 중요하다, 이게 아닙니다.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않고 맹세를 해서 맹세를 못 지켰을 때 빠져나갈 길을 연구해서 가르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은 거짓 맹세에서 남 속이지 말고 약속했으면 꼭 지켜라. 이게 레위기와 민수기의 그 말씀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저들은 어떻게 하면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고도 정죄를 당하지 않을까 방법을 연구해서 가르친 것입니다. 만약 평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줬고 한번 약속하면 반드시 지켰다면 맹세할 필요가 없습니다. 맹세는 거짓말장이들이 하는 겁니다. 왜요? 전에는 내가 이것을 꼭 할게라고 해서 들었는데 안 지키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다고 하고 안 지키잖아요. 그러면 안 믿잖아요. 이번에는 내가 안 하면은 장을 지진다. 어? 성을 간다. 그죠? 내가 두 아버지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거짓말을 할 때 쓰는 것이 맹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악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보시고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절대로 쟤들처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친 겁니다. 그렇게 가르치죠. 우리도요. 보통 우리가 옆집 아들 누구를 봐라. 걔처럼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입니다. 두 번째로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나옵니다. 삼십사 절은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신들이 맹세를 어겼을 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가르침과 완전히 다른 가르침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왜곡시킨 하나님의 말씀의 참뜻을 말씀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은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맹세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며 자신들의 말을 믿어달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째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하나님도 아브라함에게 맹세를 했습니까? 하나님도 맹세했어요. 이는 하나님의 약속에 신뢰감을 더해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완악하고 믿음이 부족한 인간들이 믿지 않으니까 믿음으로 이끌어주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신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기록 지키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가지 않을까 봐 하나님께서도 맹세를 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께서는 어떤 맹세를 하지 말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하늘과 하나님을 살짝 바꿔놓은 겁니다. 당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면 하나님을 모독한 거니까 살짝 바꿔서 하늘이라고 한 겁니다. 미안해. 하늘을 두고 맹세하면 하나님을 모독한 게 아니니까 상관없다. 그래서 아시아를 두고 맹세하면 괜찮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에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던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러면 땅을 두고 맹세하면 되지 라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는 땅으로도 맹세하지 마. 왜냐하면 땅은 그의 발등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이 보좌라면 발등상이 뭡니까? 임금님이 앉을 때 놓는 발판이 바로 발등상입니다. 땅은 하나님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발판이라는 뜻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이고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면 되지. 그런데 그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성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위대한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바꿔서 부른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자 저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머리를 두고 맹세하면 상관이 없지 않느냐. 무슨 소리입니까? 머리를 두고 맹세한다는 거는요, 안 되면 목 따라 그러겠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머리털 한 올도 검고 희게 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머리를 자르지 아니고 머리카락만 잘라도 그것도 그 머리카락도 우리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희게 하시고 검게 하시고 자라게 하신 거니까 그것도 역시 하나님 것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우리 몸에 있는 것이나 다 하나님 것이 아닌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 어떤 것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맹세는 본래 사악한 인간들이 자신들의 거짓말을 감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은 베드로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이에서 칠십사 절에 보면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자기가 거짓말이라는 걸 알았을까 몰랐을까? 베드로가 처음부터 알고 거짓말한 겁니다. 그런데 안 믿어줄까 봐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하늘을 두고 맹세를 했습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베드로의 맹세는 처음부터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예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 장 삼십사에서 삼십육 절은 하나님께 맹세하면 안 되지만 하늘이나 땅이나 예루살렘이나 자신의 머리를 두고 맹세하면 괜찮다라고 악한 인간들이 말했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어느 곳도 하나님의 계신 곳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것이 아닌 부분이 없으니까 어느 것을 걸고도 맹세하지 말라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새로운 가르침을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이 살짝 바꿔서 왜곡시킨 것을 원래 뜻으로 되돌려 주신 것 뿐입니다. 마치 산상수훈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으로 돌려놓으신 것처럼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삼십칠 절은 그러면 믿는 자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맹세 대신에 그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삼십칠 절에서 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단지 예 할 때 예라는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 아니요라는 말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아니요만 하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남을 속이기 위해서 말장난하지 말고 명백한 진실이면 예라고 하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라는 겁니다. 정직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고 그 참뜻을 알아서 그 말씀의 근거에서 명백한 진실만 말하고 말장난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지킬 수 있는 것은 지킬 수 있다라고 예하고 지킬 수 없으면 못 지킵니다라고 솔직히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 하겠습니까? 이 예 아니오를 벗어나 그 이상을 말하는 것은 맹세를 하지 않아도 어떤 것이나 다 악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악이 뭡니까? 사탄으로부터 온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고 듣기 좋은 말로 남을 속인다면 맹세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사탄의 추종자인 셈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사탄은 거짓말장이며 거짓의 아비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사탄이 하와를 속이기 위해 말장난하는 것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먹지 말고 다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말꼬투리를 잡고 늘어집니다. 다 먹지 말라고 하더냐? 다 먹으라고 했는데 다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렇게 부정적으로 물으며 말장난으로 꼬투리를 잡고 하와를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탄은 바리새인들처럼 말장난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빈틈을 찾게 하고 왜곡해서 거짓말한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창세기에 나오는 사탄의 수법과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의 가르침의 수법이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빈틈을 찾아서 악한 일을 행할까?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명백한 진실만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빈틈을 찾아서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도는 모두 다 사탄으로 온 것이고 사탄의 제자가 되는 것이라는 뜻이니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뜻하는 것은 정확한 진실만 말하고 그 밖의 모든 것은 말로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께서도 제자들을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 절에 보면 직접 종의 모습으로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 뒤에 삼십사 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지 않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원수까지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실제로 행동으로 원수들의 발을 씻겨줘야 합니다. 지난주 말씀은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 자신들의 성적인 탐욕을 가린 것을 제자들은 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지난주 말씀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서 자신들의 거짓말을 가렸던 것을 제자들에게는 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따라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뜻대로 해석해서 자신들의 탐욕을, 거짓말을 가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맹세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했던 방법들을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성경을 인용해서, 정확히 성경을 인용했습니다. 이혼 증서를 써주면 아내를 버려도 상관없다라고 했습니다. 틀린 말 하나도 없습니다. 성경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내버린 아내를 다시 맞아들이면 그것은 부정한 것이니 안 된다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혼하지 말라는 것이 말씀의 뜻이지 이혼 증서 써주고 안 써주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말 바꾼 거 없어요. 이혼 증서를 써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대로 하라는 것뿐이, 한 것뿐입니다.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켜야지만 성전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짓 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한 것이지 무엇을 두고 맹세했느냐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든 것은 뭡니까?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마. 이게 하나님 말씀의 본뜻입니다. 따라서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본뜻을 왜곡시켜서 자신들의 탐욕과 거짓말을 가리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도 단순히 맹세를 안 하면 된다라고 이 말씀을 해석하면 이 말씀을 우리는 잘못 읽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나는 맹세는 안 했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은 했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드러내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가리지 않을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참뜻을 깨닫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말씀만, 또 눈에 들어오는 말씀만, 필요한 말씀만 골라서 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본래가 우리 안에 잘못이나 죄를 보지 못하고 자신을 방어하려는 그런 것이 우리 안에 작동이 됩니다. 착하건 악하건 모두가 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자신을 방어하려는 그런 몸 안에 있는 시스템이 작동이 돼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그냥 넘어가면 절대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왜? 아, 이거는 아니야 하고 무시하고 잃어버리고 패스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깊이 연구해서 묵상해서 깨달았다면 우리가 혹시 내 안에 방어 시스템이 작동해서 그것을 안 받아들이려고 거부하지 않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정말로 내가 불편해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앞에 엎드려 순종하려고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보다 우리가 좋아하는 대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에게 불리한 것은 귀를 막고 듣지 않고 우리 자신에게 유리한 것은 골라서 듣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잘못을 가릴 수 있다면 전후 문맥 상관없이 잘나다가 나는 이 말씀대로 했으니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하기가 쉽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은 특별히 말의 신뢰도에 관한 것입니다. 성도의 말의 신뢰도입니다. 자신의 말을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과 연관된 것을 두고 맹세했던 것들을 제자들에게는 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그러나 맹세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바울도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 머무는 동안에 주의 형제 야고보 말고는 다른 사도들을 만나지 못했다고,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라고 맹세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거짓 사도들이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다며, 그리스도를 만난 적이 없고, 아, 또 그리스도의 직접 제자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배운 제자들의 제자다, 이런 식으로 깎아내렸습니다. 그래서 직접 계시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사도가 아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바울은 그러자 자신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맹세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부터 직접 받은 계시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맹세를 한 겁니다. 내가 전하는 말, 이것은 진짜로 예수님이 나에게 직접 주신 거야. 내가 주의 형제 야고보 말고는 아무도 만난 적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야고보는 예수님 살아계실 때 지상사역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예수님에 관해서 복음서에 나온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의 형제 야고보만 만났다라고 한 겁니다. 거짓말한 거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맹, 증명하기 위해서 맹세한다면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왜요? 내가 아니라 내가 전하는 말씀이 진짜라고 맹세하면 그것은 어떻게 해도 거짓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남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 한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한 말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맹세한다면 그러한 맹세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고 죄악입니다. 만약 우리가 신뢰받을 만한 행동을 계속해왔다면 맹세하지 않고 그렇게 할게 예라고만 해도 모두가 다 그냥 믿어줄 것입니다. 만약 모든 예배나 성경 공부에 빠지지 않으려고 애를 썼는데 한두 번 빠진 성도가 새해에는 예배 내가 한 번도 안 빠지고 예배 참석하려고 애를 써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또 뻥치네 그럴까요? 다 믿어주죠. 아, 저 사람은 항상 왔으니까 특별한 사정이 있었겠지만 금년에는 안 빠지고 오겠구나 이렇게 믿어주겠죠. 그런데 만약에 참석하는 횟수보다 빠지는 횟수가 더 많은 성도가 금년에는 내가 한 번도 안 빠지겠다라고 말을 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사람들이요? 글쎄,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뭘 보고 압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이 거짓말했냐 참말했냐 그게 있지 않고 그동안 행동으로 어떻게 보여줬냐, 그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말은 진실이냐 거짓이냐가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 믿어주면 어떻게 합니까? 정말이야. 정말이라니까. 내가 안 나오면 내가 성을 간다 라고 거짓 맹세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말의 신뢰도를 높이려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예를 든 것은 적당한 예가 없어서 그렇고요. 혹시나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아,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오는 분들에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말의 신뢰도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행동을 과거에 그렇게 보여준 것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말에 신뢰도가 오는 거지, 우리가 말을 가지고 맹세한다고 신뢰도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말의 신뢰도를 높이면, 높이려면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각자 우리 말의 신뢰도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먼저 가정에서 우리가 우리의 아내나 남편에게, 자녀들에게 내가 오늘부터 한번 이렇게 해보겠다라고 할 때 그것을 의심 없이 믿어준다면 우리는 신뢰도가 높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한 말을 믿어주지 않는다면 또 거짓말하네 라고 생각하면 글쎄요, 봐야 알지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의 말의 신뢰도는 낮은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믿음의 형제들에게 내가 이제부터는 월요 성경 공부에 꼭 참석해야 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다 믿어준다면 신뢰도가 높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을 했을 때 두고 지켜봐야 알지 그 말이 얼마나 갈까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신뢰도가 낮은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말을 얼마나 강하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신뢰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회복하겠습니까? 형제자매들 앞에서 내가 진심으로 하겠다, 이제부터는 안 하겠다라고 말을 하면 됩니까? 이게 뭐와 똑같은 겁니까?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이나 도박 같은 것에 중독된 사람이 오늘 당장 끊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손가락을 잘라도 또 할 것입니다. 손가락을 잘라도 또 술을 마실 것이고요. 안 그럴까요? 손가락 한 개 자르고 그 다음에 두 개 자른다고 해도 또 자르고 마실 겁니다. 맞죠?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맹세는 아무도 믿어주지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고 뭘 봅니까? 행동은 지켜봅니다. 그렇죠? 백 퍼센트 불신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혹시나 하고 기다려봅니다. 그러다 지키면 그 사람의 신뢰도는 확 올라갑니다. 그런데 맹세를 어기, 어기면 그러면 그렇지 역시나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에 신뢰가 없는 성도들은 맛을 잃어서 길거리에 버려지는 밟혀지는 소금과 같습니다. 무엇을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말을 앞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말만 앞세운다면 기름이 떨어져 불이 꺼져버린 등불입니다. 쓸모가 없다고요. 진심으로 변화된 삶을 살겠다는 마음을 가졌다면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 칠 필요 없습니다. 조용히 행동으로 실천하면 됩니다. 남의 말을 전하거나 남의 흉을 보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다면 이제부터 나는 안 그러겠다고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다면 이제부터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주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변했구나. 아, 저 사람 바뀌었구나 라고 믿어주시고 그런 행동이 쌓여질 때 우리의 말의 신뢰도는 높아지는 겁니다. 모두가 거짓말과 헛맹세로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혼자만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직하게 살다 보면 무능하다, 멍청하다, 혼자 잘났다를 별의별 소리를 다 듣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많은 손해를 보고 살 것입니다. 그렇게 욕을 먹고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는 말로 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실을 보여야 합니다. 몇 마디 거짓말이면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고 많은 이익을 얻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우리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우리 자신만 망가뜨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망가뜨립니다. 자녀들은 우리의 말이 아닌 행동을 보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거짓 맹세로 자신을 가리려고 했다면 틀림없이 우리 부모님에게 배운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행동은 틀림없이 우리 자손들에게 그대로 이미 전달이 됐습니다. 안 그럴까요? 아이들이 다 알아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은 우리를 닮아서 똑같이 거짓 맹세하고 말만 앞세우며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자신만 가리려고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어떻게 말로 하지 않고 행동으로 진실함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보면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결심한다고 이기적인 마음이 당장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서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만 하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말로 하면서 우리를 속이더라도, 우리만이더라도 말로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짓 맹세를 하지 않고 참된 행동으로 본을 보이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비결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